Before, after. 벨로스터에 십삼만 육천구백 원을 던지면 이렇게 완성됩니다. Before, after. Wow. 핑크핑크 귀여운 레이의 바닥 매트 보시고 오, 너무 귀여운 것만 있는 거 아니야? 하셨던 분들 요렇게 내가 원하는 로고를 넣어서 커스텀 매트 멋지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저희 튜닝 끝판왕 벨로스터 차주분도 깜짝 놀랐거든요. 가격에 놀라고 성능에 놀라고 디자인에 두 번, 세 번, 네 번 놀란다니까. Before와 애프터의 차이가 확실합니다. 유니크한 실내 완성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혹은 영상 하단 쇼핑백 클릭하세요. 선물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. 배송 메모에 이아나라고 남기시면 선착순 열 분께 이아나TV 스티커를, 그리고 댓글에 응원 멘트 남기신 분 다섯 분 추첨해서 주차 번호판을 드립니다. 자, 우리 차주분 매트 마음에 들어요?
완전 마음에 들어요.
아, 완전 멋있더라고요. 멋진 매트 원하신다면 한끗 차이가 정답입니다. 인간적으로 이거 좀 버리자.